리뷰 평가지 오늘 어마무시하게 주목받고 있는 분데스리가의 스트라이커 마르무시입니다. 에프씨 온라인에서 지금 시즌이 단 하나밖에 없어요. 갑자기 빵 하고 터진 선수라서 이제 주목받고 있고요. 현 소속팀은 프랑크푸르트, 이 프리미어리그 대형 구단들로부터 계속 러브콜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속도감이 뛰어난 공격수답게 에프씨 온라인에서도 속도가 매우 훌륭했습니다. 토츠 육 화를 사용했음에도 속가가 백사십에 근접하거든요. 스피드가 상당히 훌륭했습니다. 만점 받을만 했고요. 침투하는 움직임도 영리하더라고요. 침투 스타일로 잘 활용하면 어마무시할 것 같습니다. On the ball도 제트 드리블의 속도감이 뛰어나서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조작감도 기본적으로 기민한 스타일이긴 합니다. 스트라이커 기준으로는 상당히 괜찮고요. 윙어 기준으로 보면 이 체감이 좀 평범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윙어들 중에 신체 조건이 비슷한 손흥민 카드라든지 이런 백팔십 대 고유 체형 선수들과 비교하면은 조금 조작감이 떨어지긴 합니다. 슈팅은 좀 많이 아쉬운 게 결정력 자체는 상당히 훌륭하단 말이죠. 박스 안에서 슛파워도 좋고 깔끔하게 마무리 잘 해줍니다. 근데 약발 이슈가 큽니다. 무려 약발 삼입니다. 치명적이죠. 이래서야 스트라이커로 믿고 쓰겠습니까? 아쉽죠. 중거리 슛도 살짝 부족했고요. 제트디 슛도 위협적이지 못했습니다. 커브가 조금 낮네요. 제공권도 낮고 헤더의 위력도 떨어졌습니다. 슈팅 테크닉이 다양하지만 확실히 믿고 때릴 수 있는 무기는 박스 안 주발이 유일했습니다. 연계, 패싱력은 무난하게 좋았는데 약발은 신경 써줘야 했습니다. 피지컬은 보통 수준은 확실히 상회하는 것 같습니다. 드리블링 하면서 버티고 밀고 들어가는 이런 플레이가 종종 나오더라고요. 백팔십이 넘고 몸무게도 팔십이 넘죠. 그리고 보통 체형이기 때문에 나름의 역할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윙어라고 치면 상당히 튼튼한 퍼포먼스고 스트라이커 기준으로도 보통 이상인 것 같습니다. 빠른 스피드에 이 정도 피지컬 퍼포먼스를 갖추고 있어서 어, 괜찮다고 생각됩니다. 포지션은 원톱보다는 투톱으로 활용했을 때 가장 활용도가 좋은 것 같아요. 원톱으로는 약발 문제가 너무 커가지고 이 플레이가 좀 단조로워질 수 있거든요. 제가 마르무시 원톱을 막는 입장이라면 정말 쉬울 것 같습니다. 약발뿐만 아니라 박스 안에서 발로 차는 슛만 대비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마르무시가 해줄 수 없는 역할을 해줄 파트너가 필요합니다.
네. 벗어납니다. 아. 잡아놓고 슛! 리드할 수 있는 찬 때렸어요. 아이고, 살짝
지금 상대팀이 부러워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수비를 벗겨냈습니다. 조기회 이게 들어가느냐? 볼을 헌납하고 맙니다. 프리킥 선언됩니다.
아, 이 기회를. 아, 공을 다루는 기술이 예술이네요. 멋진 개인기예요. 좋은 기회. 득점합니다. 멋진 골입니다. 골는 오코차. 제이제이 오코차, 아프리카 대륙의 딩요로 불렸던 선수인데요.
그렇습니다.
공과 좋은 기회. 잘 막아냈죠. 이 골키퍼.
그렇죠.
태클 조르디 알바. 키퍼 팔을 쭉 자, 만들어 볼 수 있는 좋은 결정적 기회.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좋은 기회. 아, 기술적으로
어, 좋습니다. 오늘 뭐 발밑으로 탁탁 배달이 되고 있어요.
주심 가중 처벌하진 않는군요.
그렇죠.
카드는 꺼내지 않습니다. 페널티킥을 선언합니다. 골키퍼의 심리전을 잘 이겨냈습니다.